안녕하세요. IN 박종호입니다. 여러분, 미국 출장 가셔서 스타벅스 라떼 한 잔에 12,000원이라고? 팁을 18%부터 내라고 하는 소리에 황당했던 적 있으시죠? 그런데 진짜 멱살 잡는 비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전시장 설치 비용인데요. 그런데 이 멱살 잡는 비용에 마피아가 관련돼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물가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흥미로운 역사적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영화 아이리시맨의 알파치노가 연기한 지미 호파와 마피아가 바로 이 이야기의 숨은 주인공입니다. 마피아와 유니언, 그리고 알파치노. 미국 전시 비용이 비싼 이유와 도대체 무슨 상관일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20세기 중반 미국은 강력한 노동조합의 시대였습니다. 이 힘을 탐낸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마피아였습니다. 영화 아이리시맨에 등장하는 팀스터스 유니언, 알파치노가 연기한 지미 호파, 바로 이 시대를 대표하는 이야기입니다. 마피아는 노조에 침투했습니다. 조직의 돈을 횡령하고 노조의 힘을 이용해서 기업가들을 협박했습니다. 전시장 노조도 예외는 아니었죠. 운송, 설치, 해체, 전시의 모든 과정에 관여하여서 막대한 이권을 챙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강력한 규칙들을 주입했죠. 특정 업무는 반드시 유니온이 해야 한다. 특정 장비는 반드시 유니온 소속 기사가 운전해야 한다는 식입니다. 물론 지금은 마피아가 여전히 득세하거나 실질적으로 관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때 만들어진 강력한 규칙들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첫 번째 규칙은 공구는 우리만 쓴다입니다. 이런 규칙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업무 초창기에 제가 시공하던 부스에 노조 소속 노동자를 배정받았습니다. 근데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가 오신 거예요. 자기 몸보다 큰 사다리를 들고 오셨어요. 저희는 근데 또 동방 예의지국 국민 아닙니까? 저희가 사다리 대신 다 들어드렸습니다. 망치질 한번 하고 물 한 모금 마시고 사다리 저쪽으로 옮기고 나면 잠깐 또 쉬셔야 되고, 휴식 시간이 되시면 담배 한 대 태우시러 밖에 또 나가셔야 했습니다. 이 성질 급한 한국 사람이면은 한두 시간에 할 일을 거의 하루 종일이 걸리는 겁니다. 두 번째 규칙은 손은 함부로 쓰면 안 된다입니다. 전시장 내에서는 작은 물건 하나 나르는 것도 다 유니언 몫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 비용을 바로 드레이지 혹은 머티리얼 핸들링 비용이라고 흔히 부르고 있습니다. 거의 미국 전시장에서만 청구되는 독특한 비용이죠. 세 번째 규칙은 전기는 신성한 영역이다 입니다. 특별히 전기 작업은 역시나 유니온에 속해 있는 전문 인력이 해야만 합니다. 멀티탭을 가져와서 전기에 연결하는 굉장히 단순한 작업조차 원칙적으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CES 때는 손톱이 손보다 더 긴 여성분이 전기 작업자라고 저희 부스에 오셔서 그분의 손톱이 부러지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분의 전기 작업이 안전하게 마무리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독점적인 인력 공급은 미국 전시 비용을 천정부지로 치솟게 하는 주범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막대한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위한 모든 구성품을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면 되는 상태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조립 시간이 줄어들면 불필요한 인건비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역별로 전문 업체를 활용하세요. 보통 국내 기업들은 LA 지역에 위치한 한국 업체를 통해서 시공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땅덩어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LA 지역에서 각 지역으로 가는데 추가적인 운송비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현지에 위치해 있고 현지 사정에 밝은 전문 업체들을 추천합니다. 보통은 자신들의 직원들이 전시장에 노조로 가입되어 있어서 업무에 익숙하지 않은 아까 할머니와 같은 그런 유니언 소속 labor들을 추가로 고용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현장에서의 업무 스피드도 굉장히 빨라지고요. 예상하지 못했던 추가 비용을 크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가벼운 소재로 디자인하십시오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는 목공 부스보다 패브릭이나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친환경 소재의 부스들을 활용하세요. 친환경적일 뿐만 아니라 무게가 가벼워서 전시장 내부에서 움직이는 머티리얼 핸들링, 반입 비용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전시회의 높은 비용은 단순히 그냥 물가 때문이 아닙니다. 복잡한 역사와 규칙들이 만들어낸 결과죠. 이 사실을 알고 미리 준비하신다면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전시를 더욱더 저렴한 가격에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비즈니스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